야, 근데 진짜 파란색 진짜 여러분들 저 진짜 있잖아요. 장비를 투자한 그 진짜 그 있잖아 리니지 장비를 투자를 하고 진짜 예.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우씨. 버블크롱이 뭐야? 할파스 할파스 인형이네. 할파스 인형이네. 할파스 인형. 야, 씨발. 할파스 인형. 아, 킴보스, 아, 킴보스 형이야? 아, 킴보스 형이야? 지도새도 모르게 주, 치고 가네. 아, 와, 씨발, 세긴 세다. 아, 저 위즈 박았는데도 캐릭 세네.